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체 교육 중에 송풍휀 분해조립 영상을 초보자분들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현장의 목소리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게 스패너로 하는 방법이 있고 또 박스로, 전동으로 박스로 하는 방법이 있고, 그렇죠. 우리는 이제 박스로 하면 이렇게 왼쪽으로 하면 풀어지고 오른쪽으로 하면 풀리고. 그렇죠. 손을 잡고 해야 돼. 그렇죠. 그렇게 해서 낄 때도 떨어뜨리면 안 돼요. 이거를 살짝 이걸 한번 감아놔야죠.
감아서.
한번 우리가 느껴보죠. 한번 돌려보죠. 아니, 돌려보라고. 조여놓고 그 느낌을 한번 풀어보죠.
네.
할 수 있겠죠?
네네.
응. 이거 중요한 거예요. 얘가 반달 모양이네. 그죠? 반달 모양이야.
네.
얘도 당연히 반달 모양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게 잘 안 껴지면 WD 같은 거 뿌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거 연습해보세요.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.
여기하고 반달이 옆에 있고.
한번 맞춰서 껴보세요.
그러네. 이거 쉽지 않겠네.
이거 엄청 잘 끼신 거예요. 이거 지금.
지금은 괜찮은데 이렇게 해서 할 때는 쉽지 않겠네.
그래서 소장님이 그 WD를 좀 뿌리면서 하시는 거예요.
WD를 좀 뿌려야지. 잘 안 껴지는 건 뻑뻑한 게 있어요.
이게 손 조심해, 손. 여기.
요 긁히면 바로 스크래치 나요, 여기.
예, 여기 조심해.
냉각판. 반달을 어떤 모양으로 놓을까를 생각하셔야 돼요. 반달을 이쪽으로, 나쪽으로 놓을까? 이쪽 반대 이런 식으로 놓을까? 반드시 요 각도를 생각하셔야 돼요.
사장님 몸뚱이로 생각하세요. 위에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여기서 반달, 여기 반달 있잖아요.
어.
밑에 거하고 상관없어.
이렇게 놓고 그냥 대강 이렇게 맞춰 놓으면 안 되는 거죠.
안 돼요. 안 맞아요. 전혀 맞을 수가 없어요.
요거 하고, 요거 하고.
그런 건 안 찍어도 돼요. 제가 얘기한 네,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4way 제품은 사다리에서 작업을 많이 하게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송풍휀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떨어뜨리면은 바닥에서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저도 한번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통해서 또 미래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준비했습니다. 미래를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